환상남매. 글 그림 순수한 불순물.
배식.
10분 경과.
맛있게 드세요.
15분 경과. 30분 경과.
안 해, 안 해. 대체 이건 언제쯤 끝나는 거야? 애초에 내 나한테만 몰리냐고.
화내는 모습도 귀여워. <laughs> 뺑.
좋아하지 마!
참고로 여자 캐릭터일 겁니다 아마.
먼지.
배식 도중에 눈에 먼지가 들어간 한솔.
아, 저기 급식.
잠시만. 맛있게 먹어야 해요. 싫으면 안 먹겠다고 미리 말해.
계약!
아, 지친다. 소담아, 이거 한 달만 하면 되는 거지?
응? 무슨 소리야. 내가 1년 계약 도장 꽝 찍었는데.
아, 길류.
한솔이는 이미 계약했지. 해당 작품은 투믹스 원작임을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전화!
그 남매만 없으면 이 생활도 참 조용하고 좋을 텐데 말이야. 네, 여보세요. 아, 방을 구하고 싶으시다고요? 물론 있죠. 저번처럼 이상한 사람이 전화한 건 아니겠지. 죄송하지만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? 집에서 일하실 때 큰 소리 나면 곤란해서. 아, 물론이죠! 대환영입니다!
우리 집주인에게 드디어 희망이! 뜨끔.
오늘은 수업이 일찍 끝나서 편했어요. 빨리 집 가서 이적이 보고 싶네요. 응? 어, 하, 남동생 여장시켰다고 잡아가진 않겠지?
괜히 찔리는 윤리제로. 환상남매는 매주 월화수! 감사합니다. 원작은 투믹스에서.